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교통사고의 피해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휴업손해이죠. 사고로 내가 일을 못하고 입원하고 있으니 그 손해는 당연히 자동차 보험사로부터 받아야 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듯 보통 휴업손해는 소송 기준의 경우 100%, 약관 기준으로는 85%를 지급하죠. 소송 기준의 경우에 100%를 인정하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여러분의 입원 기간을 기준으로 하고요. 통원치료를 아무리 많이 해도 인정을 못 받습니다. 그런데 약관 기준으로는 입원 기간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통원 기간도 휴업손해로 인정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물리치료하느라 부분적으로 일을 못한 그 손해도 인정받을 수 있어요. 정말이냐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한 점은 저희 보상멘토 카페에 문의글을 남겨주시면 답해드리겠습니다. 그 답이 되는 게 자동차 보험 약관을 보면 휴업일수를 피해자의 상해 정도를 감안해서 치료 기간의 범위에서 인정한다고 되어 있죠. 실제 소송처럼 입원 기간에 한해서만 인정한다고 되어 있지가 않아요. 모호하게 그냥 치료 기간의 범위라고만 명시되어 있죠. 보험사가 약관에 왜 이렇게 해놓았겠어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 입원 상태에서 손해도 휴업손해이고 통원으로 치료받는 게 가능해서 통원 상태에서 손해도 휴업손해인 겁니다. 둘 차이는 단지 의료기관에 입원한 상태에서 치료를 받느냐의 차이일 뿐 치료받느라 일을 못했거나 가사일을 못한 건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만일 여러분들 중에 심한 상해로 장기간 입원이 필요해서 입원하면서 치료를 받았지만 더 이상의 연장 입원은 불가해서 어쩔 수 없이 힘든 몸을 이끌고 집에서 병원까지 매일같이 통원 치료를 꾸준히 받았다면 휴업 손해를 지급받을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상황상 입원이 어려워서 수일 동안 통원으로 치료를 받았다면 보험사에 적극적으로 휴업 손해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통원한 일수 기준으로요. 실제로 공제조합들도 입원 기간과 통원 기간을 모두 인정해서 여러분의 휴업 손해를 보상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입원 기간이 일소득의 85%이니 통원 기간은 1시간 정도의 물리치료를 받기 위해 내가 시간을 사용했거나 심한 증상의 경우에는 그보다 몇 시간의 물리치료를 받는 거니 그 비율이 85%보다는 조금 더 낮아질 수는 있겠죠. 그래도 여러분이 교통사고로 인해서 내 부상을 치료하느라 시간 빼가며 일을 못한 휴업 손해를 최대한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